아, 일찍 왔네. 뭐야, 수영복 바꿨어?
아, 요즘 살쪘나? 좀 끼는 것 같아가지고요.
어, 삐져나왔다.
네? 뭐가요?
인사 잘한다.
아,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
<laughs> 요즘 수강생 중에 진상 없어?
다들 착하신 분들이라 뭐 클린해요.
저 은비 강사님 이거 떨어뜨리셨어요. 제 설레임.
아, 한 명 있었구나.
지금 회원님 수영장에 음식물 반입 금지인 거 모르세요?
아, 뭐야 당신 뭐 남자친구예요?
예?
강사님! 이거 발이 안 닿아요. 죽을 것 같아서.
회원님 거기 수심 1.2m예요.
받는구나?
자, 중급반 수업 시작할게요. 모여주세요.
잠시만요.
아니, 비키니를 입고 오시면 어떡해요?
왜요? 안 예뻐요?
아, 예뻐요.
그쵸?
아니, 뭐가 됐든 규정에 맞게 입고 오셔야 됩니다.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. 아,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?
강사님! 제 물안경이 없어졌어요!
목에 있잖아요.
아, 여기 있구나?
평형은 개구리가 수영하는 걸 상상하면 쉬워요. 이 개구리 뒷다리를 보면.
아, 저 강사님, 나 그 중급 말고 바로 고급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안 되나? 수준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.
예?
아, 제가 해병대라. 아시잖아요, 저희 전투 수영하는 거.
아, 그래도 저희가 이 커리큘럼에 있다 보니까.
아이, 해병대 잘 모르세요? 아, 군대 어디 나오셨어요?
UDT요.
우리 레벨 테스트부터 다시 합시다. 포박 수영이라고 들어보셨나? 자, 나 손 안 씁니다. 잘 보세요. <laughs>
회원님.
해강사! 보고 있어! 회원님!
선배 벌써 끝났어요?
아, 못 볼 걸 봤더니 멘탈적으로 힘드네.
오늘 끝나고 뭐 해요? 소주에 꼼장어?
아, 깜짝이야.
죄송합니다.
그냥 먼저 가세요.
아, 그럼 제가 먼저.
왜요?
저기 혹시 이거 떨어뜨리지 않으셨나요?
뭐요?
제 설레임.
강사님 여기 음식물 반입했어요.
저걸 저기까지 들고 왔어. 가지고 나오세요!
강사님 살려주세요!
아, 저 사람 또 왜 저래?
아, 쥐난 것 같은데요? 괜찮으세요? 아, 정신 차려보세요. 어떻게 안 되겠어요. 인공호흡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, 부탁드려요.
아, 내가?
어서요.
여러분, 제가 하루 이틀 부탁드린 거 아니잖아요. 집중 안 하시면 오늘처럼 이렇게 사고 난다니까요. 왜 제 말을 안 들으시는 거예요? 뭐 사람 말이 우습습니까? 진짜 웃는 거예요? 여러분, 지금 이 상황이 웃습니까? 아, 진짜 왜 웃는 거예요?